제6부 백문루의 꿈, 현실의 아침. 55장 결박의 밤. 어둠은 그의 유일한 안식처였다. 술에 취해 정신을 잃는 순간만큼은 그를 짓누르는 현실의 무게도 내면의 비명도 모두 멈췄다. 창규는 그날 밤도 시체처럼 잠들어 있었다. 그의 거대한 몸은 침상 위에 무방비하게 널브러져 있었고 방천화극은 손이 닿지 않는 먼 곳에 세워져 있었다. 한때 그의 분신과도 같았던 무기는 이제 그저 차가운 쇠붙이에 불과했다. 기, 아주 작은 소음과 함께 침실 문이 열렸다. 세 개의 그림자가 소리 없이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송원, 위속, 그리고 후성. 그들은 숨을 죽인 채 잠든 주군의 침상으로 다가갔다. 그들의 손에는 굵고 질긴 밧줄이 들려 있었다. 달빛이 창을 통해 들어와 그들의 결심으로 굳어진 얼굴과 배신자의 눈빛을 서늘하게 비추었다. 점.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들은 잠시 망설였다. 저 남자는 그들의 주군이었다. 한때는 하늘처럼 떠받들었고 신처럼 경외했던 존재였다. 하지만 이제 그는 함께 침몰해야 할 난파선의 선장에 불과했다. 그들은 살아야 했다. 후성이 먼저 움직였다. 그는 여전히 쑤시는 등의 흉터를 느끼며 밧줄을 창규의 팔 위로 덮었다. 그 차가운 감촉에 창규는 짐승 같은 신음을 흘리며 몸을 뒤척였다. 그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렸다. 흐릿한 의식 너머로 익숙한 얼굴들이 보였다. 자신을 내려다보는 부하들의 얼굴. 하지만 그의 뇌는 그들의 얼굴 위로 다른 기억을 끄집어냈다. 성모, 민철이, 자신의 모든 것을 훔쳐 달아났던 친구들의 얼굴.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이던 그 위선적인 표정. 지금이다. 눌러. 송원이 나직하게 외쳤다. 세 명의 장수가 한꺼번에 달려들어 잠결에 몸부림치는 창규의 몸을 짓눌렀다. 크억, 내 이놈들. 창규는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저항하려 했다. 하지만 술에 취해 풀려버린 근육은 평소에 힘을 내지 못했다. 무엇보다 믿었던 부하들이 자신을 덮쳤다는 충격이 그의 몸을 마비시켰다. 장군, 용서하십시오. 위속이 비명처럼 외치며 밧줄을 잡아당겼다. 이것이 모두가 사는 길입니다. 밧줄이 그의 강철 같던 근육을 파고들었다. 창규는 포효하며 몸을 비틀었다. 침상이 부서질 듯이 삐걱거렸다. 만약 그가 온전한 정신이었다면 세 명의 장수는 그의 상대가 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무력했다. 밧줄은 그의 힘을 봉인하는 주술처럼 그의 몸을 겹겹이 올가매고 있었다. 배신자, 이 배신자 놈들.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갈라져 나왔다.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했는데. 그의 절규는 후성의 귀에 닿지 않았다. 후성은 아무 말 없이 창규의 다리를 묶었다. 그의 눈에는 오직 냉정한 결의만이 가득했다. 장군께서 저희에게 해주신 것은 공포뿐이었습니다. 마침내 결박이 끝났다. 천하의 여포는 이제 거대한 번데기처럼 밧줄에 묶여 침상 위에서 무력하게 꿈틀거릴 뿐이었다. 그의 눈에는 붉은 핏줄이 서려 있었다. 그는 자신을 내려다보는 세 남자의 얼굴에서 과거의 친구들을 그리고 자신을 배신했던 세상 전체를 보고 있었다. 역사는 반복되었다. 그는 또다시 가장 믿었던 이들의 손에 의해 나락으로 떨어졌다. 그의 힘은 그를 지켜주지 못했다. 오히려 그 힘 때문에 그는 너무 늦게까지 혼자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다. 결박의 밤은 깊어갔다. 창규는 밧줄에 묶인 채 날이 밝아오기를 기다렸다. 그것은 사형수가 형장의 아침을 기다리는 것과 같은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다. 56장 조조와의 대면 마지막 오만. 다음 날 아침 하비성의 성문이 힘없이 열렸다. 마치 성 자체가 죽음을 맞이한 것처럼 송원과 위속은 밧줄에 묶인 여포를 끌고 나와 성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조조에게 바쳤다. 조조의 병사들은 환호했고 여포의 남은 병사들은 말없이 무기를 내려놓았다. 창규는 죄인처럼 질질 끌려 조조가 앉아있는 백문루의 높은 단상 아래에 내던져졌다.
흙먼지가 그의 얼굴을 뒤덮었고 헝클어진 머리카락이 시야를 가렸다. 그는 고개를 들어 자신의 숙적을 올려다보았다. 조조는 옥좌에 앉아 있었다. 동탁처럼 탐욕스럽지도 않았고 창규 자신처럼 공허하지도 않았다. 그는 모든 것을 손에 넣은 승리자의 여유와 상대를 꿰뚫어 보는 냉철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의 옆에는 복잡한 표정의 유비가 서 있었다. 일어나시오, 봉선. 조조가 나직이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승자의 오만함 대신 기묘한 연민이 섞여 있었다. 천하의 영웅이 바닥에 쓰러져 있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구려. 병사들이 창규의 몸을 일으켜 세웠다. 그는 밧줄에 묶인 채 조조와 눈을 마주했다. 그의 눈에는 더 이상 분노가 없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자의 텅 빈 절망만이 남아있었다. 그토록 강한 힘을 가지고도 어찌하여 이리 되었소? 조조가 물었다. 그것은 신문이 아니라 순수한 호기심에서 비롯된 질문처럼 들렸다. 창규는 대답하지 않았다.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는가? 그는 패배했다. 완벽하게. 그대에게는 천하를 뒤흔들 힘이 있었으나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을 몰랐소. 힘은 칼과 같아서 쓰는 사람에 따라 흉기가 되기도 하고 보물이 되기도 하는 법인데 그대는 그저 칼에 취해 자신마저 베어버린 것이오. 조조의 말은 정확했다. 그는 창규 자신보다도 그를 더 잘 알고 있었다. 창규는 입술을 깨물었다. 이 남자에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훔쳐 갔던 박대리의 환영을 보는 이 남자에게만큼은 동정을 받고 싶지 않았다. 그의 내면에서 마지막 남은 여포의 자존심이 고개를 들었다. 죽여라. 그가 나직이 말했다. 패장에게는 말이 없는 법. 깨끗하게 목을 베어라. 죽이기에는 아까운 힘인데. 조조가 턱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그의 눈이 빛났다. 창규는 그 눈빛에서 마지막 기회를 보았다. 조공. 그의 목소리가 조금 커졌다. 나를 풀어주시오. 공께서 보병을 이끌고 내가 기병을 이끈다면 천하를 통일하는 것은 손바닥 뒤집듯 쉬운 일이 될 것이오. 그것은 그의 마지막 오만이었다. 그는 이 순간까지도 자신의 힘이 거래 가치가 있는 상품이라 믿었다. 그는 조조가 자신과 같은 야심가라면 이 매력적인 제안을 거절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다. 조조는 잠시 고민하는 듯했다. 그는 옆에 서 있는 유비를 돌아보았다. 현덕, 그대의 생각은 어떻소? 봉선을 나의 수하로 삼는다면 실로 천군만마를 얻는 것과 같지 않겠소. 모든 시선이 유비에게로 쏠렸다. 창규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는 유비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자신을 이해하는 듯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었던 남자. 자신의 과거와 겹쳐 보였던 혐오스러우면서도 기묘한 동질감을 느꼈던 남자. 유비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공께서는 정원과 동탁의 일을 잊으셨습니까? 그 한마디가 백문루의 모든 공기를 얼려버렸다. 정원, 동탁, 여포가 배신하고 죽인 두 명의 양아버지. 유비의 말은 조용했지만 그 어떤 비수보다도 날카롭게 창규의 심장을 꿰뚫었다. 그는 여포의 과거를 상기시킴으로써 그의 가치를 믿을 수 없는 흉기로 낙인 찍어 버린 것이다. 창규의 눈이 커졌다. 그는 유비를 보았다. 유비의 얼굴은 평소와 같이 인자했지만 그 눈빛 깊은 곳에는 차가운 계산이 서려 있었다. 승준이, 동창회에서 위선적인 얼굴로 자신을 나락으로 밀어 넣었던 반장 승준. 바로 그 얼굴이었다. 아, 아, 그 순간 창규의 마지막 오만은 산산조각 났다. 그는 깨달았다. 자신의 힘은 더 이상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을. 세상은 그를 쓸모 있는 장수가 아니라 언제 주인을 물지 모르는 미친 개로 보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마지막 판결을 내린 것은 다름 아닌 그가 한가닥 기대를 걸었던 유비였다. 네 이놈, 유비, 귀 큰 놈, 네 놈이 나를. 그의 절규는 분노를 넘어선 배신당한 자의 처절한 비명이었다. 하지만 그의 비명은 조조의 차가운 한마디에 묻혀버렸다. 끌어내라. 제6부 백문후의 꿈, 현실의 아침. 57장 목에 닿는 칼날, 스쳐가는 현대의 기억들. 백문후의 차가운 바닥 위로 창규는 죄인처럼 끌려갔다. 그의 등 뒤에서 들려오는 병사들의 조롱 섞인 웃음소리도 자신을 향한 백성들의 저주도 이제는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했다. 그의 영혼은 이미 죽어 있었다. 남은 것은 그저 숨을 쉬는 고깃덩어리일 뿐이었다. 그는 형틀에 목을 내밀었다. 거칠고 차가운 나무의 감촉이 턱 아래에 느껴졌다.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았다. 하비성의 하늘은 그날따라 유난히 높고 푸르렀다. 마치 이 더럽고 추잡한 세상의 모든 일과는 아무 상관없다는 듯이. 결국 이렇게 끝나는군. 그는 생각했다. 후회는 없었다. 미련도 없었다. 그저 지독한 피로감만이 그의 온몸을 짓누르고 있었다. 망나니의 육중한 그림자가 그의 위를 덮었다. 서걱 하고 칼을 뽑아드는 소리가 들렸다. 서늘한 쇠붙이가 그의 목덜미에 닿았다. 그 차가운 감촉이 마치 열쇠처럼 그의 기억의 가장 깊은 곳에 잠겨있던 문을 열어젖혔다. 이상하게도 그의 머릿속 속에 스쳐 지나간 것은 여포로서의 삶이 아니었다. 불타는 낙양도, 피비린내 나는 전장도, 초선의 슬픈 얼굴도 아니었다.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그가 그토록 잊고 싶어 했던 김창규의 기억들이었다. 컴퓨터 모니터의 희미한 불빛 아래 그는 홀로 야근을 하고 있었다. 타닥 타닥 정적 속을 울리는 키보드 소리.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노동, 어깨를 짓누르는 만성적인 피로, 시끄러운 회식 자리, 억지로 웃으며 술잔을 채우고 있는 그의 모습이 보였다. 상사의 재미없는 농담에 과장되게 웃어야 했고 동료들의 은근한 무시를 못 본 척해야 했다. 그의 잔에는 술이 아니라 굴욕이 채워지고 있었다. 텅 빈 원룸, 편의점에서 사온 차가운 도시락으로 저녁을 때우고 있었다. 텔레비전에서는 행복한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흘러나왔다. 그는 소음이 견딜 수 없어 텔레비전을 껐다. 방 안을 채우는 것은 숨막히는 고독뿐이었다. 아버지의 무심한 눈빛, 어머니의 잔소리, 친구들의 배신, 박 대리의 교활한 미소, 김 부장의 오만한 얼굴, 잊었다고 생각했던 모든 상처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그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었다. 그래서 여포가 되었다. 하지만 그는 도망치지 못했다. 그는 김창규의 상처와 분노를 여포라는 이름의 거대한 확성기에 대고 외쳤을 뿐이다. 그의 하찮았던 개인적인 울분은 천하를 뒤흔드는 전쟁이 되었고 그의 사소했던 복수심은 수많은 이들의 피를 부르는 학살이 되었다. 그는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다. 그는 그저 자신의 상처를 세상에 더욱 거대하게 전시했을 뿐이다. 나는 단 한 번도 여포였던 적이 없구나. 그는 깨달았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힘이라는 거대한 갑옷 속에 숨어 벌벌 떨고 있던 겁쟁이 김창규였다. 목덜미에 닿은 칼날이 더욱 차갑게 느껴졌다. 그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 오히려 기묘한 평온함이 찾아왔다. 이것으로 끝이다. 이 지긋지긋한 싸움도 벗어날 수 없었던 과거의 악몽도 모두 끝나는 것이다. 현대에서의 느리고 고통스러운 죽음 대신 이곳에서 빠르고 간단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그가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일지도 몰랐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망나니가 칼을 높이 치켜드는 것이 그림자를 통해 느껴졌다. 58장 암전. 그리고 세상이 붉게 타올랐다가 이내 암전되었다. 모든 소리와 감각이 사라진 완벽한 무, 무, 위 공간. 고통도 공허함도 없는 절대적인 평온. 창규의 의식은 그 고요한 어둠 속으로 한없이 가라앉고 있었다. 얼마나 지났을까? 삐삐삐삐. 정적을 깨고 귀에 익으면서도 지독하게 신경질적인 기계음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어둠 속에서 그 소리는 점점 더 크고 선명하게 그의 의식을 파고들었다.
창규는 천근만근 무거운 눈꺼풀을 힘겹게 들어 올렸다. 시야에 들어온 것은 푸른 하늘이 아니었다. 누렇게 변색된 익숙한 얼룩이 져 있는 그의 원룸 천장이었다. 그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온몸이 땀으로 축축했다. 거대한 근육과 강철 같던 힘은 온데간데 없었다. 야근과 불규칙한 식사로 망가진 가늘고 무기력한 그의 본래 몸뚱이였다. 꿈. 그의 입에서 갈라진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꿈. 너무나도 길고 지독하게 생생했던 꿈. 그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다. 굳은 살 하나 없는 하얗고 힘없는 손. 하지만 방천화극을 쥐었던 묵직한 감각과 사람의 뼈를 부수던 끔찍한 감촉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는 것 같았다. 삐삐삐삐. 신경질적인 소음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침대 머리맡에 놓인 스마트폰을 집어들었다. 화면에는 오전 7시 30분이라는 숫자와 함께 시끄러운 알람이 울리고 있었다. 출근 시간이었다. 그가 알람을 끄는 순간 화면 위로 새로운 알림창이 떠올랐다. 메시지였다. 발신인의 이름이 그의 심장을 차갑게 만들었다. 김 부장. 그리고 그 아래 짧은 문장이 떠 있었다. 김창규 씨, 오늘까지 제출하기로 한 보고서는 어떻게 됐지? 점. 창규는 스마트폰 화면을 든 채 그대로 굳어버렸다. 그의 눈앞에 김 부장의 오만한 얼굴과 방열의 조롱하는 얼굴, 그리고 조조의 냉소적인 얼굴이 겹쳐 보였다. 꿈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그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죄송합니다, 팀장님. 지금 바로 확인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비굴한 답장을 보낼 수도 있었다. 그렇게 다시 어제로 돌아가 모든 것을 참고 억누르며 서서히 죽어가는 삶을 반복할 수도 있었다. 혹은 창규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그의 머릿속에서 백문우의 칼날이 목에 닿던 그 서늘한 감각이 되살아났다. 그는 이미 한 번 죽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삶은 조금 다르게 살아도 되지 않을까. 그의 손가락이 자판 위에서 멈췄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과거의 겁에 질린 김창규의 것이 아니었다. 수많은 죽음과 배신, 그리고 극한의 감정을 겪고 돌아온 남자의 눈빛이었다. 그는 아직 어떤 답장을 보낼지 결정하지 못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그의 손가락 끝에서 시작될 이 새로운 아침은 어제의 그것과는 결코 같지 않을 것이었다. 이야기는 그의 첫 번째 선택 직전에서 막을 내렸다. 제6부 백문우의 꿈, 현실의 아침. 59장 시끄러운 알람 소리. 어둠은 완전했다. 그 안에는 시간도, 공간도, 감각도 없었다. 창규의 의식은 무게 없는 먼지처럼 그 영원한 공허 속을 부유했다. 모든 것이 끝났다는 안도감, 지긋지긋한 싸움도, 벗어날 수 없었던 고통도 모두 사라진 절대적인 평온. 그는 이대로 영원히 사라지고 싶었다. 바로 그때였다. 삐삐삐삐. 완벽한 정적을 찢으며 날카로운 기계음이 고막을 파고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아주 멀리서 들리는 듯 희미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집요해지며 그의 평온을 난폭하게 뒤흔들었다. 그것은 마치 저승의 입구에서 그를 다시 이승으로 끌어내려는 사슬 소리 같았다. 시끄러워. 그는 짜증을 느꼈다. 이 안식을 방해하는 모든 것이 증오스러웠다. 그는 소리를 향해 저항하려 했지만 그에게는 몸이 없었다. 그저 떠다니는 의식일 뿐이었다. 삐삐삐삐. 소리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뇌를 직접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더욱 날카롭고 고통스럽게 변해갔다. 마침내 그의 의식은 그 소리에 굴복했다. 어둠의 균열이 가고 그 틈새로 희미한 빛이 새어들어왔다. 그리고 빛과 함께 잊고 있었던 감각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다. 어깨를 짓누르는 묵직한 피로감, 목구멍을 태우는 갈증, 그리고 온몸을 감싸는 축축하고 불쾌한 땀의 감촉.
으, 신음 소리와 함께 창규는 눈을 떴다. 시야를 가득 채운 것은 푸른 하늘도 백문루의 높은 기둥도 아니었다. 군데군데 누렇게 변색된 익숙한 곰팡이 얼룩이 져있는 그의 좁은 원룸 천장이었다. 그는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았다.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다. 지금 막 깨어난 것인지 아니면 아직 꿈속을 헤매고 있는 것인지 구분할 수 없었다. 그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팔을 들어 올렸다. 가늘다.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굵은 핏줄이 붉어진 강철 같은 팔뚝이 아니었다. 야근과 불규칙한 식사로 근육 하나 없이 가늘고 하얀 김창규의 팔이었다. 그는 자신의 얼굴을 더듬었다. 맹수처럼 거칠던 수염도 날카로운 콧대도 없었다. 그저 푸석푸석한 피부와 피곤에 절어 움푹 들어간 눈두덩이만이 만져질 뿐이었다. 그는 천천히 상체를 일으켰다. 온몸의 뼈마디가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다. 적토마를 타고 수만 대군을 헤집던 그 몸이 아니었다. 키보드를 두드리고 상사의 눈치를 보며 하루하루를 버텨내던 낡고 삐걱거리는 기계와도 같은 몸이었다. 삐삐삐삐. 지긋지긋한 알람 소리는 여전히 멈추지 않고 있었다. 그는 소리가 나는 곳 침대의 머리맡으로 손을 뻗었다. 그리고 액정이 깨진 낡은 스마트폰의 화면을 손가락으로 밀어 알람을 껐다. 소음이 사라진 방 안 완전한 침묵이 찾아왔다. 하지만 그 침묵은 그가 어둠 속에서 느꼈던 평온과는 달랐다. 이것은 살아있는 자의 고독, 현실의 무게가 짓누르는 숨막히는 침묵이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바닥에는 벗어놓은 옷가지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책상 위에는 먹다 남은 컵라면 용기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한때 천하를 호령했던 장군의 막사가 아닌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30대 직장인의 초라한 동굴. 꿈이었어. 그의 입에서 갈라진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그래, 전부 꿈이었구나. 그는 스스로를 타일렀다. 하지만 그의 모든 감각은 그 말을 부정하고 있었다. 방천화극을 움켜쥐었던 손에 굳은 살 박인 감촉, 적의 피가 뺨에 튀었을 때의 그 뜨거움, 그리고 마지막 순간 목에 닿았던 칼날의 서늘함까지. 모든 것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그의 몸에 각인되어 있었다. 그는 이불을 걷고 침대에서 내려왔다. 휘청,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질 뻔했다. 그는 벽을 짚고 간신히 몸을 가누었다. 그리고는 방 한구석에 세워진 낡은 전신 거울 앞으로 다가갔다. 거울 속에는 한 남자가 서 있었다. 피곤에 절어 눈 밑은 검고 어깨는 축 처져 있으며 세상 모든 무게를 혼자 짊어진 듯한 표정의 남자. 그가 그토록 혐오하고 부정했던 바로 김창규 자신의 모습이었다. 그는 거울 속 자신을 가만히 들여다보았다. 그런데 이상했다. 분명 자신의 얼굴인데 어딘가 낯설었다. 그는 천천히 손을 들어 자신의 눈을 가리켰다. 거울 속 남자의 눈, 그 눈만은 예전과 달랐다. 그 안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나 무력감만이 담겨있지 않았다. 그 눈 깊은 곳에는 수많은 죽음과 배신을 겪고 극한의 감정을 맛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서늘하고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온전한 김창규가 아니었다. 그리고 온전한 여포도 아니었다. 그는 그 둘이 뒤섞인 이름 없는 경계인이 되어 현실로 돌아온 것이다. 60장 선택의 기록. 김 부장 의 메시지. 창규는 거울 앞에서 얼마나 서 있었는지 몰랐다. 그는 씻지도 옷을 갈아입지도 않았다. 그저 낯설어진 자신의 모습을 혼란스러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그때였다. 우웅. 침대 위에 던져두었던 스마트폰이 짧게 진동했다. 거울에 비친 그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그는 천천히 몸을 돌려 마치 뱀처럼 자신을 유혹하는 그 작은 기계 덩어리를 향해 걸어갔다. 화면은 꺼져 있었지만 왼쪽 상단의 작은 초록색 아이콘이 깜빡이고 있었다. 새로운 메시지가 도착했다는 알림이었다. 그는 잠시 망설였다. 저것을 확인하는 순간 그는 꿈의 잔재를 완전히 떨치고 지긋지긋한 현실 속으로 걸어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심호흡을 하고 스마트폰을 집어들었다. 화면을 켜자 잠금 화면 위로 메시지 미리 보기 창이 떠올랐다. 그리고 그 창이 맨 위에 찍혀있는 발신인의 이름이 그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김 부장. 순간 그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얼굴들이 스쳐 지나갔다. 자신을 개라 부르던 동탁, 아이디어를 훔쳐가고도 비웃던 박대리, 그리고 자신을 비웃으며 성벽 너머에 서 있던 조조. 그 모든 억압과 기만의 상징이 지금 김 부장이라는 세 글자로 그의 눈앞에 나타난 것이다. 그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잠금을 해제했다. 메시지 앱이 열리고 김 부장이 보낸 짧은 문장이 화면 전체를 채웠다. 김창규 씨, 오늘까지 제출하기로 한 보고서는 어떻게 됐지? 그것은 어제와 똑같은, 그리고 내일도 똑같을 평범하고 일상적인 압박이었다. 하지만 오늘의 창규에게 그 문장은 다르게 읽혔다. 그것은 질문이 아니었다. 너는 여전히 내 발밑에 있는가를 확인하는 주인의 목소리였다. 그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비굴한 김창규가 될 수 있었다. 당장, 죄송합니다, 팀장님. 제가 어젯밤 늦게까지 작업했는데 마지막 검토를 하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온갖 변명과 아첨으로 가득 찬 답장을 보낼 수 있었다. 그렇게 다시 어제로 돌아가 모든 것을 참고 억누르며 서서히 죽어가는 삶을 반복할 수 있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쉬운 길이었다. 혹은 그의 머릿속에서 백문루 위에서 자신을 내려다보던 조조의 얼굴과 마지막 순간 자신에게 비수를 꽂았던 유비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는 그들에게 패배했다. 하지만 그는 동시에 배웠다. 침묵과 순응은 결코 존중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을. 약자는 영원히 착취당할 뿐이라는 이 세상의 잔인한 법칙을. 어떻게 답해야 하지? 여포라면 어땠을까? 그는 아마 이 스마트폰을 벽에 집어 던지고 당장 회사로 쳐들어가 김 부장의 멱살을 잡았을 것이다. 하지만 이곳은 전장이 아니었다. 그의 손에는 방천화극이 들려있지 않았다. 그의 폭력은 이제 아무런 힘도 가지지 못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포의 분노를 김창규의 세상에서 어떻게 번역해야 하는가? 창규는 스마트폰의 검은 화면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내려다보았다. 피곤에 절은 직장인의 얼굴. 하지만 그 눈동자만큼은 더 이상 과거의 그것이 아니었다. 그 눈은 조용히 그리고 차갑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의 손가락이 자판 위에서 멈췄다. 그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문장들이 떠올랐다 사라졌다. 그는 아직 어떤 답장을 보낼지 결정하지 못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그의 손가락 끝에서 시작될 이 새로운 아침은, 그리고 그가 써내려갈 두 번째 삶의 첫 문장은 어제의 그것과는 결코 같지 않을 것이었다. 이야기는 그의 첫 번째 선택 직전에서 막을 내렸다.